네, 자, 오늘 네 번째 이야기입니다. 자, 일단 그 다음 순서로 어, 얘기를 한번 들어볼게요.
Which class would you like, sir?
음, 자, 이렇게 질문을 했어요.
네.
자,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어요? 당황하지 마시고 Which class would you like? 이렇게 물어봤죠. 어, which class 그랬어요. 클래스는 우리가 등급을 얘기합니다.
네.
어떤 등급을 해드릴까요? 이렇게 지금 물어본 겁니다.
음.
어, 우리가 똘복구는 어디까지 타봤어요?
뭐 어디까지 할 것도 할 것도 없이.
질문이 너무 그렇지? 음, 하긴 뭐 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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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삼, 삼십 대 후반까지는 이코노미까지는 타봤어.
네.
이코노미 안 탔어.
네.
아, 근데 이제 그런 게 있습니다. 이게 보통 뭐죠? 그 이렇게 마일리지 카, 카, 카드 쓰면은 어?
아.
그 뭐라 그래?
아.
그 그런 게 어, 그런 게 있더라고요.
자동으로 업그레이드가 되나요? 아.
그러니까 포인트가 있어. 그래서 나중에 하는데 간혹 이제 모아서 한번 비즈니스까지 타봤어요, 제가.
음. 오.
어, 멋있어? 음. 이거 라운지도 따로 있다. 아, 라운지 따로 있고 밥이 달라요.
그렇다면서요. 아, 막 요즘 막 그런 이렇게 영상들이 있어요. 후기 영상들.
음. 아.
그런 거 보면은 장난 아니던데요, 진짜. <laughs> 일단 막 다리가 이렇게 쭉 올라가니까 다리가 부은 일이 없을 것 같더라고요.
뭐 장난 아닌 것까지는 아니고 그런 건 좋더라.
네, 그니까요.
그래서 보통 어 근데 한번 경험을 해보는 거지 뭐.
그쵸.
음. 돈 주고는 그렇고요. 그러니까 아직 못 타봤지.
퍼스트 클래스랑 혹시 타보셨나요? 네.
이제 try 해보려고. 어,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 제가 요령을 가르쳐 드릴게요.
오, 네.
그러니까 물론 이제 일반 학생들이나 그냥 일반 직장인분들 중에서는 아무래도 마일리지 모으기가 쉽진 않고 출장 많이 가, 다니시는 분들은 마일리지가 많이 쌓여요.
그쵸. 음,
어, 그러면 그거를 그거를 이렇게 쌓아놓고 어, 그냥 뭐 공짜로 이렇게 티켓 하지 마시고 참으세요.
네.
어, 그냥 이코노미 계속 타고 다녀.
참았다가, <laughs> 네.
근데 그거를 마일리지가 쌓이잖아. 쌓이면 그때 한번 어, 그 살 수는 없고 업그레이드를 한번 시키면, 업그레이드라고 그러죠 우리가.
한번 이렇게, 네. 업그레이드를 시켜주는, 음.
업그레이드 한번 시키면 돼요. 어, 그래서 어, 그게 또 요령이에요. 예를 들어서 갈 때 올 때 다 하면 비싸잖아.
아, 다르게 할 수 있나요? 갈 때 올 때를?
아, 그럼요.
음.
그래서 갈 때만 갈 때만 올리는 거야.
오,
마일리지로. 어, 왜냐면 갈 때가 신나잖아.
그쵸.
어, 갈 때 그리고 피곤하면 안 되니까.
네.
그래서 그러니까 물론 여기서 한 여섯, 여섯 시간까지, 여섯, 일곱 시간까지는 그냥 이코노미 타도 돼.
그럼요, 그럼요.
근데 우리가 이제 그렇죠.
여섯 시간은 이코노미 타야죠.
이게 유럽이나 그러니까 미주 쪽 가면 열 시간 넘어가면 사실 어, 그러니까 그 마일리지 있으신 분들, 있으신 분들은 어, 그래서 가는 것만.
예. 엄- 오래 걸리니까.
그게 요령입니다. 저는 그렇게 해요.
네. 그럼 기분도 또 들뜨잖아요, 더.
가는 것만. 그렇지. 그래서 가서 좀 편합니다. 그래서 가는 것만 이렇게 그건 반, 반, 지금 반절이라고 얘기하려고 그래서 반절이라는 표현이 맞나?
네.
이렇게 마일리지 중에서 반만 쓸 수 있어요. 음, 그러니까 얼마 세이브 돼.
오. 네. 그 라면 진짜 나오나요? 라면 달라고 하면?
어, 안 먹어봤어요, 저는.
아, 안 드셔보셨나요?
네, 네.
네.
네, 자꾸 이, 그 옛날 갑질 이런 거 생각나서 아니 고생하잖아 승무원들이.
아, 그럼요.
그러니까 그런 거 못 시키겠더라.
아이, 그래도 고생하신 만큼 그만큼 대우를 받고 하잖아요, 스튜어디스 하시는 분들은.
어. 그래?
네.
음, 어쨌든 그래서 그냥 굳이 근데 제가 그 라운지를 한번 가봤거든.
네.
예, 그 비즈니스 라운지를 가봤는데 나는 그 아직도 이해가 안 되는데 어, 뭐 이게 드시는 분들 많이 <laughs> 그러실 건데 그 라운지 가면 꼭 컵라면을 그렇게 드시, 드세요 다들. 어? 근데 나는 그게 너무 아직도 이상해. 그러니까 이상한 건 아닌데 기분이 그래서인지 우리가 평소에는 컵라면도 안 먹잖아.
그 거들떠도 안 보죠.
근데 꼭 그 라운지 가면 그렇게 컵라면들을 <laughs> 해서 드세요.
<laughs>
나이 연세가 많으신 분들도 그렇게 꼭 굳이 컵라면들을 드셔. 그러니까 약간 이제 기분상이겠지, 그지?
그쵸.
음, 그리고 이제 해외여행 가면 이제 그런 그런 뭐 어떤 매운 거나 이런 맛을 모르니까 아, 그러니까 이제 이렇게 몸에 축적을 갖고 가시는 것 같은데 나는 그래서 이렇게 라면을 그렇게 안 땡기더라고.
그, 에, 그쵸. 네. 많이 모르 못 느끼니까.
어, <laughs> 근데 하여튼 그거는 항상 좀 재밌는 어, 재밌는 그런 광경이에요.
음. <laughs> 광경이에요.
근데 어떤 분들도 술만 드시고, 음, 술만 드시고, 네.
그쵸. 못 드셔보시는 것들이 거기 많다고 하더라고요, 또.
근데 저는 술도 잘 안 먹으니까 어, 그래서 이게 그 어, 밥만 먹어요, 밥만 간단히.
그냥 편하려고.
근데 밥 먹는 것도 그래. 그 비행기 타면 또 비행기 밥이 더 맛있잖아. 어, 그래서 <laughs> 거기서는 밥도 잘 안 먹고 어, 그냥 간단한 다과만 다과만 먹습니다.
어.
먹는데 어쨌든 간혹 이 마일리지 해갖고 가면은 기분은 좋아요.
아, 그쵸. 좀, 좀 뭐가 된 것 같고 약간 그럴 것 같긴 하고.
<laughs> 되게 뭐
그 비즈니스 라운지에서 기다리면은 참 좋을 텐데요.
그게 그게 좀 어쨌든 근데 마일리지를 좀 많이 활용을 하세요. 저 같은 경우는 이게 저희가 이제 어 마찬가지로 어, 그 카드 결제를 저희가 회사니까 카드 결제를 하다 보니까 저희 개인 회사입니다.
음. 네네.
그러다 보니까 마일리지가 쌓여요.
아, 그럼 많이 더 쌓이겠네.
어, 어 그래서 뭐 그거를 가는데 어 글쎄 가격은 비싸더라.
음.
가격은 이코노미 한 네 배?
어후,
네 배예요. 내가 보니까 가격은 네 배. 퍼스트 클래스는 뭐 한 여덟 배 되는 것 같아.
그 돈은 여행할 때 더 쓰지, 차라리.
그러니까 그래서 뭐 이거는 뭐 뭐 개인차는 있겠지만 네, 어쨌든 뭐 회사에서 가시는 분들 뭐 이렇게 사용하기도 하는데 어쨌든 어 경험 한번 해보는 건 괜찮을 것 같아요.
네. 그쵸. 네. 네.
음 근데 사실 그런 경우도 있어요. 이코노미를 이용을 하면은 일단 돈이 많이 세이브 되니까 어, 마일리지가 없는 분들은 음, 저는 뭐 옛날에 그 미국 그 유학할 때 왔다 갔다 할 때 그냥 이코노미 타고 다녔으니까 예, 그때는 힘든 걸 몰랐어요.
그쵸. 네. 음.
근데 나이가 드니까 어, 이게 열 시간 넘게 되는 건 그러니까 이, 이 마일리지가 없잖아.
네.
안 가게 돼.
<laughs>
그냥 그냥 안 가고 말지. 어? 어 그렇게 약간 되는 것 같아.
네.
음. 어쨌든 예, 이 이코노미 클래스, 그다음에 비즈니스 비즈니스 클래스, 그다음에 우리가 이제 퍼스트 클래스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죠?
네.
아, 그래서 그렇게 참고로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뭐 여기서 간단해요. 어, which class would you like, sir? 이렇게 물어봤어요. 그죠?
네.
어떤 등급으로 해드릴까요? 자, 그럼 일단 우리가 기분이라도 기분이라도 여기서 합시다. 일 등석으로 해주세요. 자신 있게.
네. First class, please.
그렇죠. 이럴 때 플리즈 이런 걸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아니면 아니 그냥 저 비즈니스 식으로 해주세요.
Business class, please.
그렇죠. 아, 그냥 이코노미로 해주세요.
Economy class, please.
그렇죠. 아시겠죠?
네.
좋습니다. 자, 그러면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이걸 우리가 한번 해보려고 그래요.
음, 네네.
음, 아까 제가 잠깐 얘기했지만 이게 나의 노하우인데 여기 나왔네. 갈 때는 비즈니스로 해주시고요.
네.
올 때는 이코노미로 해주세요. 만약 이런 게 있잖아, 그지? 아, 이거 상관없어.
네네.
이렇게도 꼭 이렇게 멋있게 왕복으로 할 필요 없어.
<laughs>
음. 형편에 맞게 해야지.
네.
근데 만약에 마일리지가 딱 거기까지밖에 없어.
네.
어, 그러면 갈 때는 비즈니스로 해주시고 올 때는 이코노미를 해주세요. 이걸 한번 우리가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음.
자, 그러면 갈 때는 그러니까 비즈니스 클래스로 해주세요. 이건 그냥 비즈니스 클래스 이렇게 그냥 딱 얘기를 하면 되겠죠.
네.
갈 때는 그러면요, 우리가 뭐라고 그럴까요? 가, 갈 때는 그럼 가는 티켓, 그죠? 출국 티켓은 이렇게 하시면 되겠죠.
네.
Business class for 출국 티켓.
음.
그럼 알아들어요, 그죠?
네.
그럼 정리가 됐어요. 오케이. 그러면 출국 티켓은 보통 우리가 뭐라 그러냐면 그냥 여기서 이제 우리가 새로운 단어 나오는데 outbound라고 얘기를 합니다.
Outboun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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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ound가 뭐예요? Boundary라는 얘기 들어봤어요? 경계선.
네.
그러니까 뭐 국경 밖에. 그러니까 outbound 티켓 그러면 출국 티켓 이렇게 보시면 돼요.
음.
그럼 입국 티켓은 뭐라 그래?
네.
Inbound.
Inbound.
Inbound 티켓.
Inbound.
아시겠죠?
네.
그런 단어도 좀 익숙해 두시고요. 자, 그러면 그거는 우리가 해, 해, 그 해결될 것 같아요. 출국할 때는 출국 항공권은 비즈니스 클래스로 해주세요. 해볼까요?
Business class for the outbound ticket.
그쵸? Business class for the outbound ticket.
Business class for the outbound ticket.
그죠? 그럼 뭐예요? 출국 티켓은 비즈니스 클래스로 해주시고요.
Business class로.
자, 그럼 올 때는 입국 티켓은 이코노미로 해주세요.
음.
그죠?
네.
그럼 economy class for 입국 티켓 이렇게 하시면 되겠죠?
네. 네.
자, 그럼 입국 티켓 아까 뭐예요? Inbound ticket 이렇게 얘기했죠?
네.
그러니까 economy class for the inbound ticket 이렇게 하셔도 되겠고 거의 교재에 보시면 그냥 풀어서 썼어요. Returning trip 이렇게 해도 상관없습니다.
Returning trip.
음, 돌아오는 여, 그 여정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네.
그래서 returning trip.
Returning trip.
음, 요걸 한번 써볼까요? 그러면 economy class for the returning trip.
Economy class for the returning trip.
그렇죠. 돌아오는 여정은 이코노미로 해주세요.
Economy class for the returning trip.
그렇죠. Business class for 뭐뭐 출국 티켓.
음.
Economy class for 입국 티켓. 아시겠죠?
네.
어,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요거를 우리가 한번 이어서 한번 해볼게요. 갈 때는 비즈니스로 해주시고요. 올 때는 이코노미로 해주세요. 한번 천천히 해볼게요. 천천히.
네. Business class for the outbound ticket and e- economy class for the returning trip, please.
And 그렇죠? 그렇죠. Please. 이건 뭐예요? 지금 보면 문장 동사는 없죠?
네.
명사야. 다. 전체가 다.
네.
그러니까 명사 다음에 please 이렇게 붙여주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어요?
네.
아, 그렇게 하면 이제 어, 갈 때와 올 때 우리가 따로 나눠서 등급을 할 수가 있어요.
다른 네.
그죠? 음, 올 때 그냥 이코노미 타.
음.
그죠? 어, 이코노미 타세요. 그래 타고 그냥 한국 와서 그냥 자면 되잖아.
네.
어.
<laughs>
<laughs> <laughs> 네, 좋습니다. 자, 그 다음에 그 다음 문장은 마찬가지. 이거 돈 주고 사는 게 아니라 아까 얘기했지만 이제 업그레이드 같은 거.
Upgrade.
음, 자, 업그레이드 하는 거. 어, 어, 지금 이제 이 사람이 아마 이코노미 클래스를 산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거 비즈니스석으로 좌석 승급 가능한가요?
네.
우리가 좌석 승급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좌석 승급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음. 네.
자, 그러면 좌석 승급하다. 업그레이드라는 단어 아시죠?
Upgrade.
업그레이드. 그냥 우리가 업그레이드라고 사용하는데요. 문장상에서 그럼 이걸 어떻게 사용을 하느냐?
네.
마찬가지로 체크인 체크아웃처럼 동사 명사 사용을 하는데 업그레이드는 마찬가지 동사로 표현하면요.
네.
등급을 시키다, 올리게 하다라는 뜻이에요. 등급, 등급시키다라는 뜻, 승급, 승급시키다.
올리게 하다. 승급시키다.
그럼 등급 올리는 거니까 승급시키다라는 뜻입니다.
네.
그러면 my seat, 내 좌석을 승급시키는 건 내가 시키는 게 아니죠.
네.
내가 내, 승, 내 좌석을 승급시키는 걸 당하는 거죠.
네네.
그래서 이런 표현일 때는 have를 써줘요. 그래서 have my seat upgraded 이렇게 표현. 피피 쓰면 내 좌석을 뭐뭐하게 하다, 승급 당하게 만들다라는 뜻이에요.
Upgraded.
이런 표현을 많이 씁니다.
어.
아시겠어요?
네.
음, 그래서 우리가 보통 머리 깎으러 갈 때 제가 이거 설명한 것 같은데 머리 깎다 그럴 때 뭐라고 했어요? Have my hair cut 이렇게 하잖아요.
컷. 네.
그죠? Have, 그때 cut은 cut, cut, cut 피피예요.
네.
그러니까 시키 자르는 걸 당하는 거야.
어.
Have my hair cut.
컷.
내 머리를 자름을 당하게 하다. 이런 표현입니다. 그래서 피피로 쓰는 건데 이것도 내 좌석을 승급하다 그러면 have my seat upgraded 이렇게 보시면 돼요.
네.
그러면 have my seat upgraded니까 have 동사랑 똑같은 거죠. 그럼 앞에 뭐만 써주면 돼요?
Can I?
그렇죠.
네.
Can I have my seat upgraded?
Can I have my seat upgraded?
음, 제 좌석 승급 가능한가요? 이런 뜻이죠. 그죠?
네.
승급할 수 있어요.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우리가 많이 쓰는 문장이에요. Can I have my seat upgraded?
Can I have my seat upgraded?
그렇죠. 그러면 아, 여기서 뭔가 좀 더 자세하게 비즈니스석으로 승급 가능한가요? 쓰고 싶어요.
음.
그러면 뭐뭐로 to를 써주면 되겠죠.
To.
To business class 이렇게 하시면 되겠죠. 자, 그러면 비즈니스석으로 좌석 승급 가능한가요?
네. Can I have my seat upgraded to business class?
한 번 더요.
Can I have my seat upgraded to business class?
한 번 더.
Can I have my seat upgraded to business class?
그렇죠. 아시겠어요?
네.
음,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 마일리지 잠깐 그 어, 승급에 대해서 얘기했는데, 자, 마일리지를 어떻게 다루느냐, 마일리지 가지고 어떻게 하느냐 그런 표현도 좀 필요하죠.
네.
그래서 그거를 다음 시간에 우리가 마일리지 갖고 또 어, 항공권 구입하는 거를 어, 연결을 해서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아시겠어요?
네.
좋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뵐게요. 감사합니다.